공기청정기를 구입하기 위해서 여러 제품들을 비교할 때 여러분들은 어떤 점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시나요? 아마 공기를 정화하는 능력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실 텐데요. 공기청정기의 사용 특성상 사실 어떤 공기청정기를 틀어놓는다 하더라도 하루 종일 돌아가는 공기청정기가 있다면 집안의 공기 상태는 일정한 수준으로 유지되는 건 마찬가지일 거라고 생각되는데요. 그런 점에서 엘지 퓨리케어는 상당히 영리한 선택을 했습니다. 과연 어떤 전략일까요? 이 영상을 통해 확인해 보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라잇티비 예슬입니다. 오늘 리뷰할 제품은 공기청정기 삼 탄 엘지 퓨리케어인데요. 어, 아직까지 공기청정기 어떤 거 구입할지 고민이신 분들이라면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고 일 탄, 이 탄도 함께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저는 이 엘지 퓨리케어를 처음 본 거는 티비 화면 속이었었는데, 아니 갑자기 누워있던 애가 이렇게 찍 고개를 들더니 이렇게 싹 움직이는 이 모습이 굉장히 인상이 깊었었거든요. 하, 근데 또 이렇게 직접 써볼 수 있어서 좋았어요. 아, 근데 이거 진짜 피피엘이 아니라 저희 대표님이 굉장히 열심히 일하셔서 번 돈으로 구매하신 거니까 오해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제가 이 엘지 퓨리케어를 처음 받았을 때 첫 인상은 어, 되게 좀 낯설고 생소한 디자인이었어요. 보통 공기청정기라 하면 네모난 그런 반듯한 모형을 가지고 있는데 이 엘지 퓨리케어는 이 긴 원통형의 모양에 동글동글한 것이 좀 귀엽기도 하고 좀 낯선 느낌이었어요. 그리고 제가 요 며칠 써보면서 가장 좋았던 부분은 굉장히 귀신같이 예민한 센서 부분이었는데요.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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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민한 이 센서 부분은 극초 미세먼지까지 싹 다 감지를 한다고 하는데요. 그래서인지 제가 실제로 요 며칠 사용해봤던 공기청정기 중에서는 가장 예민하고 민감하게 반응을 하긴 하더라고요. 어떻게 알아? 에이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아니 근데 이거 정말 진짜인 게 제가 평소랑 똑같은 환경에서 사용을 해봤을 때 요리를 하거나 문을 살짝만 열고 닫아도 이 센서 부분이 진짜 바로 캐치를 하고 가만히 있지 않고 고개를 싹 들어서 이렇게 움직이기 시작하는데 어, 정말 다른 거보다 진짜 빠르게 캐치를 하는구나를 느낄 수 있었어요. 아, 그런데 얘가 좀 웃긴 게 자꾸 일할 때마다 생색을 내는 듯하게 자꾸 움직이고 좌우로 보고 하니까 뭔가 제가 칭찬을 해줘야 될 것만 같고 처음에는 되게 신경도 쓰이고 좀 웃겼었어요. 그런데 얘가 좋았던 게 집안 공기 상태에 따라서 네 가지 색상으로 바뀌는데 파란색, 초록색, 노란색, 빨간색 이 네 가지로 바뀌는데 전 이게 좋았던 이유가 뭐냐면 저기 멀리에서도 우리 집안 공기 상태가 어떤지 한눈에 알아볼 수가 있어서 굉장히 직관적이고 좋았던 것 같아요. 뿐만 아니라 상단 부분에 보면 되게 다양한 버튼들이 많은데 그 원하는 버튼을 누를 때마다 바로바로 사용을 할 수 있어서 좋았는데 이 많은 버튼을 직접 누르지 않고 리모컨으로도 조작이 가능하니까 오히려 저보다는 저희 어머니께서 굉장히 좋아하시더라고요. 무엇보다 좋았던 부분은 제가 아까 말한 그 터보 기능이 고개를 싹 들어서 좌우로 멀리 멀리 집안 구석구석까지 이 깨끗한 공기를 보내주니까 마음도 안심되고 되게 든든한 느낌이 들었어요. 자, 그리고 이 부분 빠뜨릴 수 없죠. 서비스하면 엘지! 바로 에이에스 부분이 무려 십 년이나 보장이 된다고 하니까 야, 이거는 안 살 수가 없는데요. 그치만 공기청정기라 하면 이 공기 정화 능력이 어떤지는 알고 구매를 하셔야 되니까 바로 알려드릴게요. 긴 원형만큼이나 딱 잘 어울리는 필터가 하나 들어있는데요. 아주 촘촘한 초미세먼지까지 잡을 수 있게 만들어져서 총 여섯 개 단계의 필터링 과정을 통해 깨끗한 공기로 만들어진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필터를 교체하는 방법도 굉장히 편해서 전 너무 좋았어요. 게다가 퓨리케어는 삼백육십 도 원형통에 그 구멍이 뽕뽕뽕뽕 다 나져 있는데 그 구멍을 통해서 서라운드로 집안 구석구석에 있는 미세먼지까지 이렇게 싹 빨아당겨지니까 거실에 두고 쓰기에 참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집안 내부 공기의 상태를 빠르게 캐치하고 거기에 맞게 대응하는 이 퓨리케어는 집에 오랜 시간 계시거나 또는 애완견을 키우거나 아이가 있는 집에는 참 적합한 공기청정기인 것 같아요. 하지만 이 퓨리케어도 아쉬운 점이 두 가지 정도 있는데요. 첫 번째, 부피와 무게. 엘지 퓨리케어를 처음에 집에 들여놓았을 때 첫 느낌은 어? 생각보다 좀 큰데? 라는 느낌을 받았거든요. 그런데 좀 며칠 사용을 하다 보니까 눈에 익어서 그런지 크게 이 부피가 불편하진 않았어요. 하지만 요즘 미세먼지가 너무 문제잖아요. 그래서 제가 집안 내부에서도 움직일 때마다 이 녀석을 같이 들고 움직이고 싶은데 아, 이 부피와 무게가 너무 무겁고 손잡이마저 없으니까 함께 이동하면서 쓰기에는 좀 불편했던 것 같아요. 자, 아쉬운 점 두 번째. 아, 이거는 호불호가 갈릴 것 같은 디자인인데요. 사실 얘가 가장 큰 장점이 이렇게 머리가 나와서 이렇게 전체적으로 움직이잖아요. 그럴 때마다 팔다리도 나와가지고 로봇 같은 느낌이 팍팍 드는데 솔직히 저는 개인적으로 좀 가전제품이 오브제스러운 느낌을 좋아해서 아, 사용한다고 눈에 거슬리진 않았지만 좀 디자인이 좀 튀지 않나 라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요거는 진짜 개인적인 부분이니까 너무 뭐라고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래서 제가 요 며칠 엘지 퓨리케어를 써보면서 느낀 소감은 어, 굉장히 신입사원, 그 중에서도 성실한 신입사원 같다라는 느낌이 들었는데, 왜 누가 뭐라 하지 않아도 현재 어떤지를 막 눈치를 보면서 막 움직이려 하는 그런 모습과 또 이 신입사원이면 자꾸 우리가 들여다보고 점검을 해줘야 되잖아요. 근데 이 퓨리케어도 이 상태창에 지금 현재 집안의 공기 상태가 어떤지를 자꾸 자꾸 알려주다 보니까 자꾸 자꾸 들여다보게 되더라고요. 그래서인지 정말 성실하고 친절하게 모든 걸 알려주는 이 엘지 퓨리케어는 부모님께 선물하기 참 좋은 제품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의 리뷰는 여기까지고요. 평소에 궁금한 아이티 제품 있으면 저기 아래 댓글창에 댓글 남겨주시고 저는 다음 이 시간에 나타날 건데 어떤 거 제가 얘기하는지 아시죠? 자, 오늘은 좀 순서를 바꿔서 알람 꾹 먼저 누르시고요. 좋아요, 구독 버튼 같이 눌러주시고 다음 이 시간에 저는 또 새로운 모습으로 나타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 오라잇TV 예슬이었습니다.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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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지금 시리즈 일, 이, 삼 보셨으면 얘를 한 번에 결과가 어떤지 궁금하신 분들 있으실 거예요. 그러면 어디죠? 아래 아니죠? 저기 창 이동하셔서 그거 성능 테스트 비교도 함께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저 진짜 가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오라잇TV 예슬이었습니다. 안녕!